2025년 12월 둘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현장 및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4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 동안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 헌신해 주신 모든 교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는 교사 감사 만찬이 지난주 열렸습니다. 베델의 모든 교사분들과 TA들이 참석하여 함께 축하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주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전도 폭발과 Beyond the Blue 그리고 베델 한국학교가 성황리에 종강하였습니다. 많은 수료생들과 참가자들 그리고 베델의 한국학교 아이들이 함께 서로 축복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주는 연말을 맞아 많은 예삼 청년들이 함께 모여 인근 양로병원을 방문하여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제 헵시바 예배 후 올해 마지막 교인총회를 가졌습니다. 새롭게 선출된 임직자를 인준하고 투표하며 2026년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교인 총회를 통해 최종 인준 받으신 2026년 신임 임직자를 대상으로 신인 임직자 주행이 열립니다. 12월 19일부터 20일 토요일까지 있으며 또한 12월 21일 주일에 임직자들을 위한 임직 예배가 있으니 모든 임직자들의 참석을 바랍니다. 다음 주 12월 21일 주일은 성탄 감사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또한 12월 25일 성탄절에 베델 Grace Church와 함께 연합 성탄 감사 예배가 있으니 교회 학교에서 준비한 성탄 발표 공연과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예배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2026년을 맞이하여 Come and See 50의 주제로 엘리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열립니다. 1월 2일부터 10일까지 있으며 여러 강사님들과 함께 다가오는 새해를 뜻깊게 시작하는 엘리야 특별 새벽 기도회에 모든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해나가 건강하게 자라고 태어나고 자라서 이렇게 유아 세례를 받게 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가정에서 해나를 기도로 말씀으로 잘 양육하면서 해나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로 건강하고 지혜롭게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